본식끝난신부하루3탄. 야외 수영장, 나의 비키니 짤.
뭔가 봐. 근데 이거 바로 나오면 진짜 감기 가기.
네, 엄서요유. 사우나 기깔나게 했으니 이제는 저녁 먹자.
드디어 다이어트 끝 폭식 시작!
자리는 직원 한 분이 맡아서 안내해 주셔서 줄 서는 순서대로 안내받았어요. 하!
가장 아래층 배정 20.
세팅이 크리스마스 느낌 낭낭.
사탕인데?
핫코너부터 탐색 시작.
굴그라탕 꽃동구이.
아,
소스도 쯔란 민트 젤리 whole grain 바베큐 다 있어요.
봉립도 담고.
이건 항정 엔제육이래요.
아귀찜.
아구찜 있는 뷔페 귀하지.
먹어줘야지.
오, 소갈.
소갈비 미쳤다. 너무 부드러워 보이잖아.
질긴지 안 질긴지 한번 볼게.
파스타면 신기룽.
나는 볶음밥 at H.
오, fish and chips다.
해외 가면 비싼 메뉴래.
담아볼게요.
그렇지.
소스는 반반 무만이 HK.
여기.
와우.
깐쇼 새우.
도 다 먹게.
양장피 꼭 먹어야 한다는 탱구띠.
이거 하나.
탕수육은 필수.
미국 가면 생각날 것 같은 비빔밥. 오늘은 패스.
안위 육회부터 사시미 퀄리티 이게 맞냐며 비.
Oh my god, 랍스타랑 킹크랩까지 있어요. 대박 사건.
킹크랩.
아, 이거
일단 1차 6접시로 시작. 두 명이서 온 거 맞아요. K.
언니 손목 걷었다. 진짜 시작이야. 고기부터 먹어볼게요. 아, 호텔 뷔페 고기는 차원이 달라. 양갈비도 먹고잉.
그는 굴그라탕 먹는데요.
굴 안 좋아하는데 이 집 소스 잘하네요.
생선은 별로였어요. 은금.
먹다가 중간에 KKK 냅킨 이제 생각난 나 이제 사용.
그 후로도 너무 열심히 잘 먹었어요. 대게다리 해체쇼 보여주는 중. 꽤나 잘하는 중. 5접시 먹었지만 아직 배고픈 그어. 돈코츠라멘 도가니탕 머쉬룸 추가요. 못 먹어본 메뉴들 맛이라도 봐야 한다는 그이.
와, 이거 칼로리 쩔겠어요. 토마토 칼로.
디저트 못 참지.
더 해야죠.
잘 좀 봐봐. 바나나 크럼블에 도넛 케이크, 가제. 걸신 들린 우리.
하겐다즈 추정 아이스크림.
근데 이거 나뚜루 맞아? 그냥 냉장고만 놔두는 거 아니야?
배 터지게 먹은 하루 끝.
마카롱 한 입 먹어볼게.